최고의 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 알엠 칠십 에프 육사 알 일 제트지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일 등급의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키친핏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four door 구조로 냉장실과 냉동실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합니다.
Artlist dot i o.
멀티냉각과 AI 하이브리드 쿨링 시스템이 식품의 신선도를 극대화하며 UV 탈취 기능으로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무선랜과 엔에프씨로 스마트폰 제어가 가능하며 부가 기능도 풍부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객들은 친절한 서비스와 뛰어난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신뢰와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주방을 완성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